홍수정의 유튜브 홍수정입니다. 갑상선이라는 장기는 내분비 호르몬을 만들고 담당하는 장기예요. 갑상선 호르몬에는 실제로 갑상선 기능 항진증, 저하증이라고 얘기하는 질병하고 직접 관련이 있는 Free T4 그리고 TSH 혈액 검사를 할 때 측정하는 수치와 관련되어 있는 갑상선 호르몬이 있고, 또 칼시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만들기도 하는데, 어쨌든 갑상선의 전체적인 기능을 정리를 하면 세 가지로 얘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체온 조절, 두 번째는 신진대사 관련, 세 번째는 여러 가지 장기들의 기능을 조절한다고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체온 조절은 보통 갑상선 기능 저하증, 항진증을 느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갑자기 몸이 추워지거나 반대로 갑자기 몸이 너무 더워져서 땀을 흘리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 호르몬이 너무 과할 때와 모자랄 때에 몸이 느끼는 어떤 체온 조절 자체의 증상들이 나타나요. 이와 같이 체온을 조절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갑상선 호르몬이기도 하고, 신진대사라고 생각하면 보통 몸에 있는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흡수, 흡수율, 대사, 그리고 분비, 배설 이런 것과 관련되어 있는 신진대사 모든 것이 관련이 되니까, 갑상선 기능이 항진된 사람들을 보면 몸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땀이 나고 살이 쭉쭉 빠져서 밥을 먹었는데도 계속 배가 고프고 화장실에 한 번 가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네 번 너무 심하게 가고, 반대로 갑상선 기능 저하가 된 사람은 신진대사가 잘 조절이 안 되니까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면서 평소에 없던 변비가 생겨서 화장실 갔는데 힘들고 몸은 점점 소화가 안 돼서 정체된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신진대사와 관련되어서 장운동도 떨어지고 흡수율도 떨어지고 몸에 있는 에너지를 사용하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장기와의 관련된 기능들, 예를 들어 심장, 그리고 골격근, 근육 형성, 그 다음에 뇌 형성, 뇌의 발달, 인지 기능 이런 것들하고 관련이 돼 있어서, 이거는 쉽게 예를 들면 임신부가 임신 초기에 적절한 갑상선 기능이 유지가 안 됐을 때 태아가 엄마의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받아서 지적 기능이 떨어질 수 있다든지 뇌나 어떤 심장 발달에 장애를 가져오는 경우가 바로 그것 때문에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와 같이 칼슘의 대사율 말고도 신진대사와 체온 조절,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들의 어떤 기능을 담당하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그런 호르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갑상선을 보통 초음파 검사로 건강검진할 때 많이 보실 거예요. 갑상선 검진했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떤 걸 얘기할 수 있냐면 두 가지죠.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검사에서 갑상선이 생산하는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정상으로 유지되는지 레벨 테스트하는 피검사와 갑상선 초음파로 의사가 왔다 갔다 하다가 사진을 몇 번 눌러서 찍고 그걸 남기는 갑상선 초음파 검사가 있어요. 갑상선 초음파 검사, 갑상선 피검사에서 갑상선에 염증 있는 걸 알 수 있는 방법은 갑상선 초음파예요. 갑상선 피검사로 갑상선에 염증이 있습니다 나오기는 어렵고, 혈액검사상에 혹시라도 염증 수치가 올라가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어떤 장기에 염증이 있나 보다, 이걸 반영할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브로드하기 때문에 그게 갑상선이에요 하고 나오는 혈액검사 수치는 아니기 때문에 의사가 갑상선 초음파로 검사해서 영상을 확인한 다음 갑상선이 지저분하네요. 갑상선이 옛날에 염증을 앓았나요? 과거에 갑상선 호르몬 약을 드신 적이 있나요? 이런 질문들을 여러 번 하실 거예요. 그게 바로 갑상선염이라는 생소한 것들을 받아들이는 첫 번째 경우가 될 수 있겠는데, 그럴 경우에 초음파의 영상은 보통 각각 다양한 패턴이지만 주로 갑상선 초음파 사진의 갑상선 중에 하얀 부분보다 군데군데 검은 부분이 많이 나타나서 의사가 거기를 검사하면서 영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소견일 거예요. 그러면 갑상선 염증이요? 그거는 어떤 증상이 있고 왜 나타나며 제가 뭘 해야 되나요? 라고 궁금하실 거예요. 갑상선염은 다른 곳에 있는 염증하고 틀려서, 예를 들어 피부에 염증이 생겼으면 항생제 연고를 바르거나 항생제를 먹어서 치료한다거나 하는 직접적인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갑상선의 염증은 균에 의해서 일어나는 경우가 많지 않고 대부분은 자가 면역 항체, 항원 반응에 의해서 일어나든지 아니면 감기를 앓고 지나갔는데 남아져 있던 원인 모르는 기전에 의해서 갑상선이 아프면서 목이 아프게 붓고 초음파로 봤더니 이렇게 거뭇거뭇한 것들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임신을 해서 아기를 낳으려고 하는데 갑상선이 갑자기 부으면서 목이 땡땡해지고 병원에 갔더니 임신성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목이 팅팅 부어서 검사를 하게 된다거나, 이렇게 이유도 모르고 영문도 모르게 목이 아파서 진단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처럼 실제로 병균에 의해서 세균에 의해서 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다양한 이유들에 의해서 각각을 분석해 볼 수가 있어요. 급격하게 나타나는 급성, 만성기, 이런 아급성, 이런 여러 가지 병의 경과에 따라서 나눌 수가 있겠고, 임상 경과에 따르지 않은 경우, 예를 들어 임신성이냐 아니면 임신과 관련이 없느냐, 혹은 통증을 동반하느냐 통증이 없이 무통성이냐, 이렇게도 나눌 수 있을 거고, 현미경 소견으로 봤을 때 염증 부위에 어떤 원인에 의한 것 같다 했을 때 림프구성 갑상선염이냐 아니냐 이렇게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대로 병균이 들어가서 염증이 됐네 얘 개념보다 갑상선이란 내분비 장기는 스스로의 몸에서 갑상선을 나무로 인식해서 공격을 하면서 정상인 갑상선 실질이 꼭 분화구처럼 세포 하나하나가 염증이 생겨서 색깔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갑상선 초음파를 보면 하얗게 메꿔져 있는 게 원래 갑상선 실질의 모양이라고 치면 갑상선 정상세포를 타겟팅을 해서 염증이 생기고 나면 거뭇거뭇해져요. 염증이 생긴 위치에 따라서 많이 검은 부분이 있고 덜 검은 부분이 있고 조금 얼룩덜룩한 부분이 있는 것처럼 염증의 포커스가 초음파로 까맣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에 지금 염증이 있구나, 아, 염증이 지나갔구나, 아, 염증이 커졌구나, 아, 작아졌구나 하는 걸 초음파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염증이 있었다가 지나가서 흉터만 초음파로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염증이 액티브하지가 않아서 혈액검사 수치도 괜찮고 적혈구 침강 속도라고 하는 염증일 때 올라가는 수치라든지 C단백 수치라고 해서 몸에 돌아다니면서 염증일 때 올라가는 혈액 수치도 정상으로 나타나고 단지 초음파만 거뭇거뭇거뭇한 갑상선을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아, 옛날에 앓고 지나가서 지금은 특별히 치료가 없는 흔적 같은 거구나 라고 인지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치료는 지금 증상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결정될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아파, 무통성이야, 너무 아프면 아프지 않게 도와드리고, 통증이 없어, 단지 커졌는데 갑상선 기능 저하증도 없고 항진증도 없어서 갑상선 호르몬을 대체해야 될 필요도 없을 때는 추적 관찰해보면 염증이 앓고 지나갔을 때 시커매지다가 염증이 괜찮아지면 다시 또 하얀 갑상선 실질로 돌아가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갑상선 초음파로 증상을 치료하려고 노력할 필요 없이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정상으로 유지되는지, 몸에 염증 반응 같은 것도 일어나는지, 통증이 너무 심한지 아닌지에 따라서 각각 대증요법으로 치료하면 되는 거라, 여드름이 났을 때나 피부에 염증이 생겼을 때, 고름이 잡혔을 때하고는 약간 방법이 틀리기도 해요. 물론 갑상선염이 심해서 세균성으로 급격하게 염증이 진행되면 갑상선의 농양 같은 것들도 만들어지는 경우가 드물게 있어요. 다른 것들보다 흔하지 않지만 예를 들어 갑상선의 혹을 줄이려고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고주파로 갑상선의 혹을 고주파 치료를 하고, 고주파 치료를 한 갑상선 병변이 부작용이죠. 2차적인 부작용에 의해서 염증이 생길 경우 고름도 생기기도 하고, 수술 후도 마찬가지예요. 갑상선에 수술을 한 다음 세균성으로도 생길 수 있고, 그래서 농양, 고름주머니가 만들어지는 경우에 배농술 같은 것들도 수술 같은 걸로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세균성이나 농양도 가능한 일이긴 하지만, 흔히는 건강검진 때 접촉할 수 있는 거, 그 다음 일상생활에서 갑자기 앓고 지나는 것들은 대증적인 요법으로 치료할 수 있는 갑상선염들이 대부분이에요.